안녕하세요. 우리 나예원 <laughs> 노래교실 <laughs> 우리 학생 여러분들, 어머니, 언니. <laughs> 우리 나예원 선생님 진짜 너무 대단하죠. 자신의 일을 하면서 또 다른 세계에 도전해가지고 지금 이곳에서도 아주 엄청난 두각을 나타내고 있습니다. 앞으로도 우리 선생님 멋진 활약 우리 어머니들 많이 응원해 주시고요. 저 이수진 뭐지? 우리 보이스퀸에서는 저 윤은아로 했네요. <laughs> 네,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. 여러분들 사랑합니다. 뭐라고?
한방의 훅도 많이 사랑해 주세요.
네. 네, 선생님이 앞에서 뭐라고 자꾸 뭐라 그러네요. 시부렁대네. 네, 선생님이 자꾸 <laughs> 한방의 훅도 많이 사랑해주라 그러시네요.
네, 님이 좋아도 있어요.
<laughs> 제 노래가 한방의 훅, 한방의 훅, 님이 좋아. 네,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. 강진에도 있고요. 사랑꽃 인생 있고요. 쓸데없이 노래만 많아요. <laughs> 여러분, 다음에 또 봬요.
아유.
사랑해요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